네, 강원 씨비에스에서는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강원 영서지역 지역구의 각 정당 후보들을 만나봅니다. 오늘 대담에는 춘천, 철원, 화천, 양구, 갑의 더불어민주당 허영 후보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제이십일 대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후보 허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잠깐 우리 방송을 들으시고 또 보시게 될 유권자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자세히 인사 말씀 부탁을 드릴게요.
네, 국민 여러분, 코로나십구로 얼마나 힘드십니까? 예, 모든 국민들이 많은 걱정과 아, 불안에 떨고 계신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국민들이 하나가 되어서, 어, 정말 잘 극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 정부 대처도 전 세계가, 어, 벤치마킹을 하고 또 배워갈 정도로, 어, 탄탄하게, 어, 대처해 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해외 입국자로부터 많은 확진자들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럴수록, 어, 정부 대처는 대처대로 또 우리들은 예방수칙을 잘 지켜서, 어, 굳건한 그러한, 어, 대한민국을 함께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제 소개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저는 강원도 양구에서 태어나서, 어, 춘천에서 고등학교를 나오고, 어, 고려대학교에 입학을 했습니다. 어, 군부 독재 시절에 고대, 고대 입학을 해서, 어, 고대 총학생회장을 하고, 어, 민주화 투쟁 과정에서 감옥까지 갔다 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뭐 정말 민주화 운동의 여러 선배님들과 함께, 어, 우리 사회를 올바르고 또 따뜻하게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온 과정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이인영 원내대표를 만나가지고, 어, 고 돌아가신, 어, 보건복지부 장관을 하셨던 김근태 의장님으로부터 정치를 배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최문순 지사 비서실장, 그리고 박원순 서울시장의 비서실장 정무수석을 하면서 정치와 행정을 두루두루, 어, 경험을 했습니다. 이제는 그 경험을, 어, 우리 춘천 발전을 위해서 온전히 쏟아붓겠습니다. 그리고 춘천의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춘천으로, 춘천의 허영으로 선수 교체를 해 주십시오. 제대로 잘, 어, 미래와 희망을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하신 말씀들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여쭤보도록 할게요. 왜 유권자들이 허영 후보를 뽑아야 할까요? 내가 다른 후보들과 이것이 다르다는 강점을 조금 더 자세히 말씀해 주실까요?
네, 벌써 어, 세 번째 도전입니다. 그 세 번째 도전의 과정에서 다른 한눈을 팔지 않았습니다. 십이 년 동안 춘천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시민들과 소통해왔고 지역의 현안을 파악해왔습니다. 그리고 전문가들과 함께 춘천 새로운 백 년 포럼을 만들면서 어, 춘천이 나아가야 될 미래 먹거리와 그리고 볼거리와 즐길거리들을 준비해왔습니다. 그 십이 년의 시간들을 어, 춘천 시민들이 어, 신뢰와 믿음으로 선택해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로는 저는 집권 여당의 힘 있는 후보입니다. 어, 문재인 정부와 최문순 도지사와 이재수 시장과 이 네 박자를 맞춰서 이제는 집권 여당의 지원과 정책과 그리고 예산을 가지고 춘천 발전을 위해서 온 힘을 쏟아 붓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어, 현역 국회의원이 지난 팔 년 동안 춘천을 위해서 일을 했지만 시민들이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치인으로서 어, 말과 행동에 있어서 여러 부적절한 측면들이 있어서 많은 춘천 시민들이 부끄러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화를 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춘천의 품격과 춘천의 자존심을 바로 되찾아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자랑스러움을 좀 되찾고 싶습니다. 아, 그래서 춘천을 정말 수부도시의 위상을 바로 세우고 또 도청 소재로서의 위상을 바로 세워, 세워나가고 싶습니다. 춘천의 새로운 도시 브랜드를 만들고 싶습니다. 원주와 강릉이 나름대로 십 년 동안 삼십오만의 도시가 되고 관광 거점 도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춘천은 아무런 국가 투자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춘천을 호수를 테마로 한, 어, 국가 정원이라고 하는 국가 지정도시로 만들어서 춘천의 새로운 백 년 곳간을 만들어 나가고 싶습니다. 이것이 제가 가지고 있는, 어, 우리 춘천의 비전입니다. 이것으로 승부를 걸어서 우리 춘천 시민들이 아, 이제 믿을 만한, 선택할 만한 후보가 나타났다 할 정도의 그런 어떤 자신감을 가지고, 어, 끝까지, 어, 선거기간 공정하고 그리고 투명하고 깨끗하게, 어, 선택을 받는 활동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 후보님만의 여러 강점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말씀 가운데 십이 년 동안 춘천 곳곳을 다니며 지역의 현안을 파악하셨다고 하셨는데, 아, 그런 문제점 위에 이번 총선에서는 어떤 공약과 또 계획, 의정 계획을 갖고 계신지 궁금한데요.
네, 춘천은 호반의 도시입니다. 물의 도시라고도 하지요. 그런데 곰곰이 십이 년 동안 되짚어 보니까 이 물 때문에 춘천이 발전을 저해받고 규제받고 그리고 족쇄처럼, 어, 역할을 했더라고요.
그 왜냐하면은 춘천은 수도권의 물 공급을 위해서 상수원 보호구역으로 묶여 있었습니다. 거기다가 상수원 보호구역이라고 하는 규제 플러스 수질오염 총량제라고 하는 이중의 규제를 가지고 공장 하나 세울 수도 없고 번번한 기업 하나 유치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호수 주변으로 개발행위나 그리고 친수 공간, 공간들을 만들어낼 수가 없었습니다. 정말 물이 보기에는 좋지만은 굉장히 억울한 그런 자원의 도시가 되어버린 것이죠. 이제 이 물 문제를 풀어나가야 됩니다. 거기서 더 나아가서 상수원 보호구역 주민들에게 규제가 이루어, 이루어지니까 그 규제를 위로하는 차원에서 한강 수계기금이라 그래가지고 물값을 받아가지고 어, 주민들의 생활 개선과 그리고 어, 친수 공간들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쓰라고 그 한강 수계기금을 걷어왔어요. 수도권 주민들로부터. 근데 이게 불공평하게 분배되었습니다. 이제는 경기도 우리가 어, 그 물 규제 지역이 더 넓은데 경기도가 우리보다 세 배 더 정도 한강 수계기금을 더 받아가는 거예요. 불공평한 분배이시, 분배이죠. 그래서 제가 국회의원이 되어서 수도권으로부터 물값을 제대로 받아내겠다. 이렇게 좀 공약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 물 문제를 발상의 전환을 통해 가지고 새롭게 비전화 시켜, 시켜나가자. 그래서 호수를 테마로 한 국가 정원 도시를 만들겠다. 그래서 의암호와 캠프페이지가 시민공원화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둘을 합해서 캠프페이지를 의암호와 더불어 가지고 국가 정원 도시로 만들겠다. 이렇게 공약을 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어, 순천만과 울산 태호강이 국가 정원 도시가 되었습니다. 연간 오백만 명에서 천만 명이 찾고 있습니다. 오천억의 부가가치와 일조 원의 생산 유발 효과가 나오고 있는 기적의 도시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춘천이 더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반드시 국가정원화해서 그러한 관광 거점 도시로서의 춘천의 경쟁력을 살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춘천은 동서고속철이 만들어지고 또 중앙, 어, 춘천까지 이어져 있는 중앙고속도로를 철원까지 연장하고, 그리고 동서고속철 중에서 화천 양구 거쳐가지고 내금강선까지 가는 최단 코스입니다. 그래서 신금강선을 만들어가지고 춘천을 평화 인터체인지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남북 평화 시대를 대비한 경제 중심 도시로서, 남북 교류 중심 도시로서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는 춘천 시민들을 위해서 이 동서고속철 상에서 북춘천역과 그리고 퇴계역을 신설해서 역세권 중심으로 촘촘한 편의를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레고랜드까지 이어져 있는 춘천대교를 서면까지 서면대교를 건설해가지고 춘천을 좀 더 확장시키고 춘천의 비전을 더욱더 넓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출생에서부터 어르신까지 촘촘하게 육아수당, 그리고 학생수당, 어르신수당, 그리고 자영업 하시는데 굉장히 어려운데 자영업 수당까지 촘촘한 기본소득을 보장하는 그런 복지정책들을 만들어서 우리 춘천이 맞춤형 행복도시로서 어, 발전할 수 있도록 해나가겠습니다.
네. 자, 지금 여러 공약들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어, 총선에서 달, 당선을 위한 필승 전략 어떻게 갖고 계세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어, 상대 후보가 이제 힘 있는 뭐 삼선 후보가 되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삼선 후보가 힘이 있다기보다는 저는 초선 재선 동안 오히려 춘천의 품격과 힘을 떨어뜨렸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정치인은 자기 자신의 권력을 자기 자신의 사욕으로 활용을 해서 당대표 나가고 대권 나가고 그러면서 지역 현안을 외면했기 때문이거든요. 그리고 재선의 기간 동안 여섯 번의 국회 윤리위원회 회부돼 가지고 징계는 뭐 국회의원들이 그 징계 절차를 처리하지 않았기 때문에 징계는 받지 않았지만은 정말 춘천을 망신시켰습니다. 그래서 춘천의 힘과 품격과 자존심을 떨어뜨린 것이죠. 그래서 앞으로 삼선을 시켜서 오히려 망원 망동에 이어서 춘천을 정말 더 망신시킬 것인가, 아니면 춘천의 비전과 새로운 미래 인물을 만들어낼 것인가, 이것을 선택하는 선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춘천의 미래를 선택해 주십시오. 그리고 말씀드린 것과 같이 문재인 정부와 최문순 도지사와 그리고 현 시 정부하고 호흡을 맞춰가지고 온 역량을 집중해서 춘천 비전을 위해서 집중 투자를 할 수 있는 힘 있는 여당 후보를 선택해 주십시오. 십이 년 동안 시민들을 향해서 온전한 열정을 가지고 삼선보다 더 힘센 초선의 초심과 열정을 가지고 있는 시, 후보를 선택해 주시면 정말 제대로 된 춘천 비전과 발전을 이끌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상대 후보에 대한 물론 춘천을 사랑하는 마음이 좀 쓴소리를 하시는 것 같은데요. 자, 그래도 네거티브 선거운동을 지양하는 의미에서 좀 여쭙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후보들의 장점 어떻게 보고 계세요?
네, 아, 김진태 후보부터 말씀드리면 상당히 부지런하십니다.
네.
에, 그리고 어, 공안검사 출신이시고 변호사로서 어, 법적 전문성을 가지고 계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나름대로 정치인으로서는 극우 보수의 아이콘으로서 나름대로 위치와 위상을 가지고 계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재선을 쭉 해오셨기 때문에 자신의 브랜드를 충분히 어, 쌓아 놓으셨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예, 엄재철 후보는 저와 지난 십이 년 동안 늘 현장에서 많이 만났습니다.
엄재철 후보는 어떻게 보세요?
그리고 약자를 대변하고 노동자를 대변하고 지역에 정말 구석구석 같이, 어, 현장을 다니면서, 어, 실천하는 그런 후보로서, 어, 정말 참 좋은 심성을 가지고 계신 그런 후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상대 후보들의 장점을 꼽아주셨고요. 혹시 총선에 당선이 되시면 원하시는 상임위원회가 따로 있으신가요?
네, 국가 호수정원과 또 평화 인터체인지 도시를, 어, 춘천의 새로운 비전으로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어, 국토교통부를 좀 배정받아가지고 춘천의 여러 자원들을 끌어들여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한, 어, 제가 출생에서부터 어르신까지 이렇게 촘촘한 기본소득을 보장하는 그런 복지체계를 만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또, 어, 행안이나 그리고 보건복지 활동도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국회의원이, 어, 상임위를 임기 동안 한 두세 개 정도, 어, 할 수가 있는데요.
네.
일단 그렇게 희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원래 이 초선 의원들보다는 이게 원내대표가 결정을 하게끔 돼 있어요.
네.
예, 제가 지금 이인영 원내대표하고, 어, 정치인민을 이인영 원내대표 소개로 돼, 했기 때문에, 어, 제 바램을 이인영 원내대표가 잘 들어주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예. 네, 국토교통위원회랑 행안위도 보건복지위를 꼽아주셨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모든 후보들에게 공통적으로 드리는 질문이었고요. 이번에는 개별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보님에게 궁금한 키워드 세 개를 좀 꼽아봤습니다.
아, 이거 뭐 두근두근, 예, 긴장되는데요.
예. 전혀, 예, 조작이 없도록 고루 제가 지금 섞고 있는데요. 이 중에서 하나를 꼽으셔서 그에 맞는 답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중에서 하나를 뽑아주실까요?
고맙습니다. 가운데를 묻겠습니다.
네. 어, 전문성 키워드를 꼽아주셨습니다.
전문성. 네.
대부분의 후보들이 가운데를 꼽아주시네요.
<laughs> 네.
<laughs> 자, 전문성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세 번째로 맞붙는 김진태 후보는 검찰 출신으로 이 법사위 등에서 활발하게 활동을 했고요. 또 이번에 당선이 된다면 삼선이라 국회에서 미칠 힘도 초선과는 다를 텐데, 어, 본인 당사자도 그거를 강조하고 있죠. 허영 후보는 이 점에 있어서 전문성이 부족하지는 않을까 좀 이런 우려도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국회의원의 전문성은 물론 한 분야의 전문 분야가 또 전문성을 발휘할 수 있지만 국회의원은 국민을 대변하고 또 시민을 대변하는 자리로서는 다양한 삶의 경험과 정치와 행정을 두루 경험한 전문성이 또 시민들을 위해서 복무하는 그 일꾼으로서의 어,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일부 국민들께서는 더 이상 이 변호사 율사 출신들은 국회에 에, 제한을 둬야 된다라고 해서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왜냐하면 어, 그러한 변호사 율사 출신들이 국회에 다수를 차지함으로 인해 가지고 국회의 의원으로서의 이미지와 전문성의 왜곡이 일어났기 때문에 부정적인 그런 어떤 측면들이 어, 기존 국회 활동에서 많이 일어났기 때문에 발생하는 부분들이거든요.
네. 네.
그런데 저는 어, 아마 이런 경쟁력을 갖춘 부분들 겸손해야 되겠지만은 저는 강원도와 서울특별시라고 하는 광역 단위의 비서실장 정무수석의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비서실장 정무수석이라는 게 어, 광역 행정의 모든 분야를 집중되어서 조율하고 조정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또 시민들과 소통을 해서 그것을 각 영역별로 분배하고 또 얘기를 듣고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그 경험이 시민들을 위해서 굉장히 소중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정치인은 이렇게 일방적으로 말하는 힘보다는 듣는 힘이 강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듣는 힘은 제가 그 지난 십이 년 동안 춘천 지역사회를 발로 뛰어다니면서 어, 봉사활동을 했습니다. 일만 명의 이제 자원봉사자와 함께 구석구석 연탄도 나르고 또 지역사회 어르신들을 위한 봉사활동도 하고 환경 등 그런 봉사활동을 하면서 소통 전문가로서의 그런 어떤 경험들을 쌓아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는 그런 소통 전문가의 능력과 그런 경험들을 오로지 어, 시민들을 위해서 또 어, 발휘해야 될 그런 시점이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지금 시간이 한 이 분 정도 더 남았는데 어떻게 좀 덧붙여서 하실 말씀이 있으실까요?
네.
아니면 제가 궁금한 거를 한 가지 더 여쭤봐도 될까요?
네, 네, 괜찮습니다.
아까 말씀 가운데 좀 궁금한 게 있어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김진태 후보의 인터뷰에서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어, 원주에서 이광재 후보가 당선이 된다면 춘천은 도청을 원주로 빼앗기게 될 것이다. 삼선이 가지는 힘만이 그거를 막을 수 있다라는 그런 말도 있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세요?
도청을 이전한다라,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역사를 봐야 되는데요. 춘천은 명실상부한 수부도시이고 도청 소재지입니다. 도청을 이전한다라는 것은 도청만 이전하는 건 아닙니다.
네.
도경찰청, 도교육청, 음. 또 중앙정부 파견기관들을 다 이전해야 됩니다.
네네.
그럼 춘천은 뭘 먹고 산다, 음. 살려고 하는 겁니까? 이런 허무맹랑한 음. 그런 주장을 하는 것은 시민을 우롱하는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지역 갈등을 조장하는 행위라고 합니다.
음.
그러면 현역 국회의원이 그럼 뭘 하겠다는 겁니까? 그러면 본인이 뭐 이광재 지사보다 더 힘이 약하다는 얘기입니까? 음. 그런 아주 뭐 유아틱하고 정말 우리 춘천 시민을 무시하고 우롱하는 처사는 더 이상 있어서는 안 됩니다.
네.
도청은 행안부가 진도 오 이상이 발생을 하면 무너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 신축을 하든지 그 다음에 춘천 내에서 신축을 하라고 이렇게 권고한 그런 사안으로 추진되는 상황입니다.
네네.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허위 사실과 가까운 사실들을 발표하는 것은 결코 춘천 발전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네.
그거야말로 정말 선거를 자기 욕심으로 근거 없는 갈등과 지역 갈등을 조장하는 선거라고 저는 명실상부히 생각을 하고요.
네.
그거는 도청이 결정합니다. 지금 도청의 도지사는 누구입니까?
네.
최문순 도지사이고요. 그리고 현 집권 여당은 누구입니까?
음.
더불어민주당입니다.
네.
제가 막아낼 거고 제가 지키고, 그리고 더 이상 우리 춘천 시민은 수부도시로서 도청 소시로서의 위상을 결코 시민이 빼앗기지 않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궁금한 내용 한 가지 더 질문을 드려봤고요. 자, 이제 끝으로 유권자들에게 드리는 말씀 이 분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네, 살아가는 춘천 시민 여러분, 어, 지난 팔 년 동안 어, 현역 국회의원이 어, 춘천 발전을 위해서 무엇을 했는지 저는 정말 모르겠습니다. 시민이 부끄러워하는 삼선 의원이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전 국민이, 많은 국민들이 춘천 정치인이 보기 싫어가지고 춘천의 닭갈비 막국수를 먹으러 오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춘천의 품격이, 자존심이 무너져 있습니다.
이제 그 자존심, 자랑스러움을 되찾아야 할 때입니다. 춘천의 새로운 도시 브랜드를 만들어서 미래 먹거리를 확충하겠습니다. 저는 그것은 물값을 제대로 받아내고 의암호와 캠프헤지를 중심으로 한 국가가 투자하는 국가 호수 정원을 만드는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남북 평화 시대를 대비한 평화 인터체인지 도시로서의 춘천을 만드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춘천이 행복한 도시가 되기 위해서 출생서부터 어르신까지 기본소득을 보장받으면서 행복한 삶을 누리는 그런 도시를 만들어서 자랑스러운 춘천을 꼭 제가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이제는 춘천 시민이 정말 주인이고 춘천 시민이 자랑스러워할 수 있는 그런 선수 교체의 시간입니다. 코로나십구로 모든 국민들이 불안해하고 있는데요. 이것을 막아낼 수 있는 것은 강한 정부를 만들어주시는 길입니다. 그래서 그 강한 정부가 코로나십구를 국민과 함께 극복해내고 정말 그 전 세계의 위기 상황들을, 그 경제를 함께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책임 있는 정부를 만들어내 주시는 그런 선택하는 그런 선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꼭 준비된 후보, 힘 있는 집권여당의 후보 허영이 해내겠습니다. 허영으로 선수 교체를 꼭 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춘천, 철원, 화천, 양구, 갑의 더불어민주당 허영 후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